오늘 이낙연 전 총리와 김문수 후보가 공동정부를 구성한다, 이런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낙연 총리는 이미 지난 총선에서 광주 광산을 국회의원 후보로 나와서 십오 퍼센트도 얻지 못하고 선거 비용을 전액 보전도 받지 못하는, 그렇게 해서 광주 시민 여러분들로부터 심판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김문수 후보와 공동정부를 만든다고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이낙연 총리는 만약 광주에 있는 광주 일고를 졸업하지 않고 대구에 있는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면 국민의힘에 입당해서 국민의힘에서 사선 오선하고 국무총리에서 지금의 한덕수 같은 사람이 되었을 것이다. 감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이번 유월 삼일 대선 광주 투표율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대선이 왜 생겼습니까? 지난 삼 년 동안 권력을 사유화하고 급기야는 십이월 삼일 불법 계엄을 일으켜서 생긴 대선입니다. 사십오 년 전 오월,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는 군대가 동원한 총칼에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용기 있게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에도 불법 계엄 내란 때문에 발생한 대선이기 때문에 광주 시민 여러분께서 나서주셔야 합니다. 침묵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반드시 투표해 주셔야 됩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능력 있는 후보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두 번의 당대표를 거치면서 성과를 인정받은 후보입니다. 지금 이곳 상무지구 일대 임대가 많이 붙어 있는데요. 경제를 가장 잘하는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반드시 대통령에 당선되어서 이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사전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투표에 참여해 주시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